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김종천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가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오늘 차량, 정말 현대 아슬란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 오늘 차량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차량 소개부터 먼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일단은 이 차량, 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냐면 이 차량 23년도에 미션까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미션은 거의 새거나 다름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이 차량 미션 교체하면서 각종 필터나 하우징 등 여러 가지 경정비까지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본인들께서 정말 안심하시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이 아슬란 차량에서 구하기 힘든 이 화이트 바디인데도 정말 오늘 준비한 금액대 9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취초 등록 2015년 3월에 이용돼 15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5천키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 구상 외판에 단순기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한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오늘 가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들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999만원, ,000원. 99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 누구나 선호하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전면 유리 쪽에도 한번 보여드리면 좌우측에 크랙 낼거나 스트닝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본 내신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형 세로 그릴까지 굉장히 관리 상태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 라이트까지도 백화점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이 아래쪽으로 다인 전방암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친 측면부로 넘어가서 투명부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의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의 휀다까지 사소해서 보고 있는데 역시 이 차량 교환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정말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도 확인했을 때 앞쪽은 전 점... 절반 정도 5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뒤쪽도 동일하게 한 절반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 타이어 걱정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튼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시킨 있 모습에 깔끔한 튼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는 스트렁크 리딩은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요 좌우측 하단부까지 역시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범퍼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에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도 중대형 세단답게 안쪽으로 깊이감 상당히 넓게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또 안쪽에 트렁크 내장제 확인했을 때도 잘스트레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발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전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아슬란 차량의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에 없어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도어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터 전동 시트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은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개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탑승하자마자 제가 이렇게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 당연히 이 차량도 앞쪽으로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이때는 진동도 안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할 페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심 룸밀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센터페시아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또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듀얼 프로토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기어 노브 하단부에는 전자 파킹 기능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오토 홀드 파킹 어시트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우측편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에 열선 시트 통풍시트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핸들 열성 기능까지 추가되어 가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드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 부분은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핸드 우측 편으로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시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좌측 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블루투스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앞쪽 개입판 쪽으로 넘어와서 개입판 모습도 담아드리면요. 실 주행거리 155,123km 주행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따로 좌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개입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HUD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아슬란 차량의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어 시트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준대형 세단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자석 열선 시트까지 모두 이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이어 시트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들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슬란 차량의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인쪽 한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슬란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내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3.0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아슬란 G300 모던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취소 등록이 2015년 3월에 등록된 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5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구나 누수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 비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999만원 ,000원. 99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시는 이 차량에 대해서 좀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 밑에 표고을전화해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 거래시 저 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런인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김종찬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